안녕하세요. 오늘은 신규 사냥터 누살카의 영역 님파마레 성을 사냥해 보겠습니다. 예, 사냥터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어, 엔피씨가 이렇게 위치가 지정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셔서 밀실 입장권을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패한 에다나에게 님파마레 성 두루마리를 구매 후 이렇게 밀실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밀실 사냥의 몬스터는 이 젠 정도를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호리 성놈.
공격력은 천육백오십팔에 방어력은 칠백오 정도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예, 밀실에 들어가면 중간쯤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요. 그쪽에 야영지를 펴서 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절 경직 수정은 영상에서처럼 두 개를 착용해서 기절 경직은 백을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광명석 같은 경우는 맹렬한 그림자를 사용하였습니다. 몬스터의 방어력은 매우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 젠 정도를 잡기 때문에 피로도는 매우 낮고요. 매우 편하게 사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몬스터들이 매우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방어력을 어느 정도 여유있게 올려서 오시는 게 사냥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냥하시다 보면 나가 선봉장이 뜨는데요. 이 몬스터 같은 경우는 매우 느립니다. 그렇지만 공격력은 매우 높기 때문에 맞지 않도록 조심을 해주고요. 이렇게 사냥하시다 보면 막 포효를 할 때가 있는데 전방가드 게이지가 부셔질 때가 많습니다. 항시 주의를 해주세요. 산호 나가 선봉장 이 몬스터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방어력을 좀 올리시는 게 어려우시면은 칼크의 비약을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냥 후에 이제 저 기둥 쪽으로 가주시면은 캐릭터가 이렇게 공중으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제가 처음이라 이게 제일 처음에 실수를 했는데 올라가면 중간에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 저렇게 있습니다. 그 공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공격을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영상에서처럼 제가 처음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 쪽에 이렇게 물고기들이 이렇게 젠이 되는데요. 그냥 이 물고기들은 가볍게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복해서 사냥을 해주시면 이제 나가족들이 다시 몬스터가 젠이 되고요. 또 이렇게 반복해서 사냥을 하시고 기믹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먹구름.
사냥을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해봤는데요. 아직은 사냥하신 분이 매우 많기 때문에 밀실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이템 획득 증가 주문서 이 단계 사용하였고 또 아그리스 열기 사용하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